네, 전날부터 저는 이제 그 국, 국민 이제 교육의 부실로 인한 국민 전반의 이제 정서 불안정을 문제점으로 뭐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국민 정서 불안정이 이제 일반 뭐, 어, 비교적 나약한 국민들, 그런 사람들한테 특히 치명적인 이제 영향을 주는 그런 걸로 이제 알고 있는데, 글쎄, 뭐, 그 개인적으로 나약하든 어떻든 그런 성품이 어떻든 간에 국민 전체적으로는 뭔가 좀 지도적인, 예? 그런 위상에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까지도 이제 영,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 아, 물론 이 연예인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뭐 그런 영향을 받는 건 많이 있습니다만, 연예인들이야 어쨌든 이제 그래도 노래나 뭐 그 특, 특별 기능으로 그런 거지, 뭐 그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뭔가 어떤 정신적인 어떤 영, 그 역량으로 이렇게 그 사람들한테 크게 주목을 받는 그런 건 아니니까 또 다르죠. 근데 어, 정신적으로 사람들한테 그 주목을 받는 사람, 어, 뭐, 그런 사람이 뭡니까? 이게 저 그 작가나 이런 사람들이죠. 어, 자기의 이 글, 그런 걸로서 사람들로 하여금 따르게 하고, 예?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의 마음을 이제 다잡아주고 그렇게 해서 아, 리드를 해가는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한테도 영향을 가, 가, 갑니다. 저는 이제 그 전부터 이제 제목은 들어봤습니다. 모르는 사람 없을 겁니다. 예, 죽고 싶지만 떡볶이는 먹고 싶어. 이제. 어, 그런 말이 상당히 많이 호응을 받았다고 그러고, 아, 그게 어떤 이야기인지 이제 대강은 압니다. 이제 정신, 예, 치유를 그런 거를 이제 실제 경험을 가지고 했던 그 양반 성함도 처음 알았습니다. 오늘 백세희 씨라고. 예, 그러니까 그런데 아, 하여튼 유명을 달리했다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기사에는 뭐 다섯 사람한테 장기 기증을 해서 어떤 미담처럼 이렇게 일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서 그럼 그런 상황에 이르렀는가는 이야기가 안 나옵니다. 그러면 이거는 저희는 볼 때 이거는 결과적으로 그렇게 이미 그렇게 된 상황에서 장기 기증으로 미, 미담이 된다. 물론 아닌 것보다 미담이 되겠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볼 때 이것은 그게 전혀 아닙니다. 예, 그런 일이 왜 일어나야 되는가.
이것은 일어나지 않을 일, 그것도 아주 그냥 뭐 인간 세상에 그 적은 확률로 이렇게 일어날 수 있는 어떤 사고라든지 질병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어, 그, 그, 그 인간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인력으로는 할 수 없는 그런, 그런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을 수도 있, 있었다는 일, 막을 수도 있는 일이, 그런 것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결국은 우리 국민 대다수를 점유하고 있는 정서불안정, 이거에 연연한 것, 그것이 아닌가가 아니라 뭐 확신합니다. 확신. 그것입니다. 그것은 추정한 게 아니라 경험입니다. 경험. 제가 이제 그 이십 대, 그럴 때 제도권 교육이야 잘 어느 정도 받았죠. 하지만 그것이 그 어떤 자기의 어떤 포텐셜, 자기가 해, 해야 할 학습에 맞는 그것을 채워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생각, 그거는 이게 계속 생겨나고 있는데, 연령과 그, 그에 의한 그런 것이 생겨나고 있는데, 그것을 표현할 수 있는 수단, 언어 이런 것들이 좀 두리뭉실하고 자기의 이런 막 피어오르는 생각 이런 것을 확 잡아다, 잡아줘가지고 이렇게 딱, 딱 고정시켜줘야 되는데, 이곳저곳에 이렇게 고정시켜줘야 되는데, 자기 이런, 이렇게 막 생각하는 사고 이런 것들을 확실히 고정시키지를 못하고 이렇게 대강 이렇게 대강 띄워두고 이런 상황이니까 그야말로 흔들흔들 자기의 사고 생각 자체가 그야말로 정서 자체가 언어가 분명하게 붙잡아 주질 않으니까 불안정하고 그런 것이 계속 나타난 겁니다. 그러다가 늦게서 제도권 교육을 벗어나서 예, 우리 전통 뭐 그 유학이라든지 성리학, 퇴계, 유학 뭐 이런 것을 우연히 보면서 아, 이게 한국인으로서는 당연히 이런 것을 공부했어야 하는 거구나. 근데 그것을 우리는 이제 안 했기 때문에 여태까지 이렇게 서양 문화 이런 걸 다 따르고 그러기만 하다가 이렇게 안 돼가지고 그것이 뭐 어떤 다른 사람보다 어떤 용량이 큰 다고 할 수도 있는 사람들한테서는 그것이 더 어떤 불안한 요소로 되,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뭐 다른 비유로 되게 얘기합니다만은 이제 이, 이 물병이라든지 빈수레 이런 게 요란하고 뭐 이런 이런 거 얘기들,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 그렇죠? 음, 물병이 있는데 이제 이만큼만 차고 있으면, 꽉 차 있으면은, 그래서 마개가 닫혔으면은 소리가 안 나죠. 안정되죠. 아예 비어 있으면 그것도 안정되지만 그 약간 차 있으면은 출렁출렁거리면서 그게 바로 불안한 거죠. 그리고 같은 물이라도 이 정도의 물이 이 정도의 물로는 채워지면 또 불안, 그다지 불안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 이 정도 물이라도 그릇이 원래 작으면은, 그릇이 원래 작으면은 이제 그렇게 그 흔들리지 않을 수도 있겠죠, 이제. 그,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서는 오히려 어찌 보면은 이 형식적인 이제 교육은 많이 받잖아요. 그런데 이제 대부분 또 그 대학 교육을 받을 만한 수준의 사람은 이제 사실 일, 이십 퍼센트인데 솔직히 칠십, 팔십 퍼센트가 대학을 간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그 대학 교육을 받은 수준은 아니지만은 대학 교육 자체가 그렇게 빡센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 칠십, 팔십 퍼센트도 받을 수 있을 만한 수, 수준의 교육만 하기 때문에 어찌 보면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크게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이제 더 공부를 해야 했을 사람, 예? 그런 사람이 어떤 제도권에 그냥 일부 이런 교육만 받은 상황에서는 이렇게 상당히 불안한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해주지 못하는 거. 우리 모든, 예? 그 세상의 모든 진리의 그 의미 자체를 분명히 하지 못하는 그러한, 그, 그러한 교육, 어, 교육제도, 그리고 사회 분위기도 그렇고 한데 모든 것을 그냥 두리뭉실하게 이렇게 해놓는 그런 상태에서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불안한 상황이 많은데 우리 뭐 우리 스스로는 우리 국민 잠재력 똑똑하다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똑똑하다고 칩시다. 그런데 그런 사람한테 제대로 이제 충분한 교육이 안 시키니까 그만큼 이렇게 불안한 거죠. 그런데 그 중에서 또 특히 더 많은 교육을 받아야 할 사람들, 그 많은 정보량을 처리해야 할 사람들, 작가 같은 사람은 특별히 많은 정보량 처리를 해야 되는데 그 정보들이 되게 두리뭉실, 뭐가 뭔지 뭐 그런 그 정보들이니까 더욱더 불안함을 가속시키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서 얘기를 하면은 그 머리가 좋다 뭐 그런 얘기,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뇌 용적이 크다 뭐 그런 얘기를 하죠. 예. 그러니까 용량이 크다. 근데 용량이 크다 말다 이런 거가 과연 제대로 된 얘기인가, 이게 또 문제가 됩니다. 뇌, 뇌의 용량이 크다 이런 얘기는 어디까지나 유물론적인 얘기죠. 유물론적인. 그 유물론적인 얘기로서 그 우리 영성 채널 여기서는 이렇게 어울리는 게 아닙니다. 영성 채널에서는. 그 영성에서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걸 어떻게 비유를 할 것인가? 그럼 <laughs> 머리가 저, 머리가 좋은 사람한테 많이 공부를 시켜야 되는데 이 제도권 교육 자체가 대충대충이니까 교육을 많이 안 시키잖아요. 근데 젊을 때 이 사람들이 스스로 깨우치기도 어렵고, 스스로 이 교육이 잘못됐다 깨우치기도 어렵고, 이런 머리가 어, 좋고 용량이 큰 사람한테 제대로 교육을 안 시키니까 이렇게 정서 불안정이 크다 이건데, 그러면 용량이 크다는 거는 속칭 이제 예, 어떤 머리가 좋다 뭐 그런 얘기가 되는데, 그런 얘기는 제가 그 꿈꾸는 영혼 여정, 꿈꾸는 영혼, 여인의 영혼 여정 같은 책에서도 얘기했듯이 전생의 경험들이 많아서 전생의 영어권 사회의 전생이 있으면 영어를 잘하고, 어? 유럽 문화권 잘하던 사람은 예, 수학을 더 잘하고, 그러면서 이제 유럽, 유럽 문화권 전생이 별로 없는 사람은 우리나라 제도권의 성적이 그렇게 좋지 않죠. 그래서 그 학교, 어, 제도권 학교 교육 성적은 좋지, 별로 좋지 않으면서 우리 전통 뭐 그런 이제 그런 뭐 점치, 점치란 치는 거라든지 뭐 여러 가지 무슨 점정 뭐 그, 그런, 그런 거에 또 잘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끔 이제 토정 비결이라든지 그런, 그런 경우도 있고. 그, 그러니까 이 용량이 크다는 사람은 그만큼 어, 전생과 기타 수련을 통해서 자기한테 놓인 그 어떤 무의식 잠재 지식은 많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의식 잠재 지식은 많이 있는데 이것을 현생에서 우리 기억합니까? 기억 못하죠. 전생 말짱한 정신에서 기억합니까? 안 하죠. 그리고 꼭 전생이 아니더라도 우주에서의 메신저, 그러니까 태어나기 전에 교육받은 거라든지 기타 등등 그 오랫동안 이제 지내온 기억들, 이런 것들을 다 기억 못하죠. 그런데 이 기억들이 다 어떤 진리에 대한 어떤 체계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은, 이것이 자꾸만 이제 이 많은 기억들이, 지식들이, 우주적인 지식들이 현생의 나를 이게 자꾸 영향을 줘요. 응? 이건 어떤 영향을 줘? 그럼 영향을 주는데, 아까 우리 언어의 두리뭉실을 <laughs> 불확실한 거 얘기했지만은, 이 무의식 지식들 이런 것들도 불확실한 거잖아요. 우리가 어, 확실하게 우리가 기억을 못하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 그 무의식적 지식들이 많은 사람, 영적으로 본래 풍부했던 사람들한테, 예? 그, 할 수 있는 처방이 바로 그겁니다. 이제 할 수 있는 처방이 그 지상에서 많은 학습을 해가지고 진리 학습을 해서, 예? 지상에서 의식적으로 진리 학습을 해서 이 무의식 지식들을 많이 붙잡아 둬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많이 붙잡아 두는. 그래야 지상에서의 이, 이 사람의 지상의 영혼이, 지상에 깃든 이제 혼이 지상의 삶에서 자리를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안정되게. 예? 근데 이 지상의 지식이 빈약해가지고 어? 어떻게 그냥 이런 분나 그, 어, 모든 지식의 체계를 잡을 수 없게, 예, 종잡을 수 없게 이게 불확실한 이런 이제 걸로만 차 있을 경우 이 지식을 채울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 이 불안한 상태를 어떻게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이 무의식적인 이 강력한 지식, 이, 이거를 이겨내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이겨내지 못하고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이쪽으로 밀려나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삶의 어떤 의미가 이 현생 삶에서 이 무의식의 그 복잡한 지식을 꽉꽉 붙잡아 두지 못하니까 이 삶의 의미를 찾기가 어려워지고 삶의 의욕이 없어지고, 그게 바로 우울증, 어, 이제 자기의 그 용량, 포텐셜, 자기의 응당 가져야 할 세상의 어떤 진리에 관한 지식, 이것이 그만치 돼 있지 않은 상황, 그 뭐, 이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자꾸 이쪽으로 밀리는 거죠. 아까 이제 예전에는 그런 얘기 있었죠. 이제 그 우울증 이유는 자기의 소명을 제대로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 우울증이 생긴다, 그런 얘기도 했었는데, 그건 소명을 제대로 따라가지 못한다는 거. 그러니까 소명을, 그, 그것은 소명을 제대로 따라가지 못한다는 것 자체가 이 무의식의 지식이 그걸 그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제 현실에서. 예. 근데 이, 이 지금 이제 더 덧붙이는 그런 이제 정서불, 그, 어떤 그런 이유는 그렇게 예, 무의식 지식을 더 풍부한, 어, 어떤 영적으로 성, 더 그 고도의 성숙이 된 어떤 창조적인 영혼, 이런 영혼들에게까지도 그 영혼들을 여기서 이제 붙잡을 만한 현상의 지식이 예, 구축되지가 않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계속 예, 이것을 견디지를 못하고 예, 불안한 상태, 불안한 상태로 계속 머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국민 전반의 정서 불안 이것을 야기하는 이 지식의 어, 제한, 어, 모든 것을 어? 모든 어휘와 모든 의미를 정확히 표기 못하고 대충대충 그냥 약어로 표현하면서 예, 그냥 그렇게 하는 풍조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것을 이제 스스로 깨우치지 못하면서 다들 따라간단 말이에요. 응? 그래, 그래가지고 스스로 깨우치지 못하면서 다들 따라가고, 그리고 이런 이제 그 남들의 어떤 정서를 위로해주고 그리고 모범을 보여줘야 하는데 그렇지 않은 상황, 그 결과 이것이 어떻게 될지 심히 우려되는데, 예전에 괴테 옛날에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을 써가지고 많은 사람을 자살하게 만들었다 뭐 이런 이야기 있었는데, 그거야 뭐 자기야 뻔뻔, 자기는 제대로 이제 하면서 남 얘기를 한 걸 가지고 그런 거 약, 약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탓이지만, 이제 그 사람들이 그냥 어떤 정신적 그런 어려움 이걸 이겨내고, 어? 이렇게 그러한 모범으로 살아야 할, 그래야 할 상황에서 그렇지 않은 결과가 나왔으니까 이게 앞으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걱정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제 이 지식을 하여튼 분명히 가지고 우리가 어떤 제대로 된 분명한 지식을 가지기, 가짐으로써 영적인 그런 그 분명한 지식을 가짐으로써 그 영혼의 그 자신의 그 자기 영적인 용량, 영, 영적인 그 그거에 걸맞은 그러한 이제 현실 지식을 지상에서 갖추는 거, 응? 그 영성적으로 이렇게 돼 있는 무의식적인 지식이 용량이 큰 사람일수록 그만큼 그 무의식적인 그 지식을 현생에서 현실 지식으로 많이 옮겨야 할 그러한 학습이 필요한 것이죠. 그렇게 해야 이 현실에서 그 자기의 영성이 이렇게 자기의 어떤 혼이, 혼이 그러니까 그 안정된 자리를 갖고, 그러니까 그 어떤 이제 불확실한 무의식적인 그 여러 가지 그 기억들, 그런 것에 자꾸 흔들리지 않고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어떤 학습 그 그걸 한다는 거, 이런 거를 이게 전부 어떤 기술을 뭐 배우는 거 이런 걸로 생각을 하는데, 이런 자신의 영적인 어떤 안정을 위해서 어? 그러한 학습 이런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런데 상당수가 이제 열심히 학습을 해도 현재 시스템에서는 더 분명한 공부가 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이것을 타파하기는 건 당장 이제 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데, 당, 하여튼 우리 개개인이 적어도 요 저런 이제 이 유튜브를 보고 여러 가지 계기를 통해서 우리의 이제 제도권 그, 그 시스템을 믿다가는 그야말로 안 된다는 거, 이걸 우리가 깨닫고 자기 스스로 완전한 이제 학습을, 진리의 학습을 해나가는 거, 이런 것이 우리가 현 시대의 비정상적인 시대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